다음에 겨우 깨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. 나 힐 있으니까는 그래도 대충 하지. 그래도 죽으면 질러스 나니까 죽지 말고. 규마야.
<laughs>
아, 도끼.
이렇게
내 이거 다음 턴에, 아 근데 이러면 좀 너무 에바긴 해 이거 딜이 안 해야 돼. 근데 이 패 때,
아, 타이밍 잘 맞추면 돼. 타이밍 잘 맞춰줘야 돼. 아, 씨래.
어, 이 패 넘어가면 성공이야.
라면 끓여줘.
알아서 보여주세요.
아니, 왜 우리 목소리 담긴 영상 올라올 건데요? 라면 얘기는 하고 있으면 어떡해. 나 목소리 담긴 걸 올릴 거란 말이야. 지금 녹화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.
한입만.
라면 얘기 고민도.
좀 어, 멋있는 얘기를 하자 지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규마 바보 같어.
쥐나가, 쥐나가 막,
그게 무슨 이야기라고.
쥐나 내가 지금 막, 야, 쥐나가 죽었는데 멋있는 얘기다. 아, 정신 차려.
아 제발. 아 나도 나도 이거 나도 이거 마법 꼬였잖아.
쥐나야, 제발.
<laughs> 개웃겨.
아니 이럴 야 근데 이거 이- 아니 이 잡히는 줄 알았으면은 처음부터 했을 거야. 아니 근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게 진짜 그 이십삼 년도까지는 저거 망 체력바 보였는데 체력바가 안 보이니까 제가 딸핀지 풀핀지 반핀지 모르겠어. 이거 원래 체력바 보였, 보였던 걸 기억하지? 보였으니까는 어 죽여줬었는데 다.
한 지금 반피쯤 되지 않을까.
누가 자꾸 죽어가지고.
그러니까. 누굴까?
<laughs>
음, 최초 공략에 그러면 독을 낀 사람이 힐도 끼고 그래도 마법 십렙 검 십렙 다 찍는 걸 권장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좋죠. 전투를 버려버리기.
선생님, 헷갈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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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갈려.
자, 자체 하드 모드. 나 빼고 다 죽었구나. <laughs> 원래라면 쓰게임이네. 나 빼고 다 죽었네. 한 번, 한 번씩.
근데 이번 턴에 죽긴 했는데 다 딜로스 없이 잘 때려가지고 어, 나쁘지 않아.
바로
근데 만약에 죽인 다음에 시간 십 초 넘게 남은 거, 아니, 십 초밖에 안 남은 거 아닌 이상은 보석 때리지 말고 사진 찍자, 네 명이서. 그게 되려면 이번 턴에 잡아야 되고. 야! 사진 어떻게, 사진 어떻게.
갈라졌어.
수고하셨어요.
끝이야?
예,
안 돼. 거짓말.
예, 잠깐만요. 기왕이,
분명히, 분명히, 분명히.
기왕이, 나이.
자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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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이제 이게 되네. 야, 마왕 네 명이서 뭐 우리밖에 없다, 인가. 최초쿨이야, 최초쿨.
도시, 도시.
어, 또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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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시.
그 뭐냐, 마법 그 펜던트 조합 한 명 스샷 보내줘요.